전에 목사님이 우리 중등부 친구들하고 큐티 토크 영상을 이제 촬영할 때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설교 시간에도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그때 무슨 질문을 했냐면 여러분은 언제 기도하나요? 라고 질문을 했어요. 여기 그때 참여했던 친구가 여기 한 명 앉아 있는데 예. 여러분 언제 기도하나요? 라고 했을 때 그때 친구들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그렇죠. 밥 먹을 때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밥 먹을 때. 중등부는 언제 기도할까? 밥 먹을 때 기도한다는 거예요. 밥 먹을 때만 <laughs> 기도해요. 다른 때는 기도해야 된다는 생각이 잘 안 떠오른다는 거죠. 여러분은 언제 기도합니까? 민철이는 언제 기도하나요? 어? 나갈 때. 아, 밖에 나갈 때? 오, 민철이는 밖에 나갈 때마다 기도도 한대요. 김세 선생님은 언제 기도하십니까? 자기 전에. 그렇죠. 자기 전에 기도하는 거 좋죠. 예. 기도를 한다는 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일, 우리가 보고 있는 일, 경험하는 일들을 우리의 힘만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이게 내 힘으로만 이게 안 됩니다, 하나님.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사람은 이걸 하나님 앞에서 이거 그냥 보기에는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내 마음대로 어떻게 될 것 같은 일인데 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반대라면 야, 이거 그냥 내가 하는 거지 뭐. 이거 내 힘이 있어야 하는 거지. 내가 머리를 쓰고 내가 부지런히 해야지 되는 거지 라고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겠죠. 어쩌면 우리가 기도를 잘 못하는 이유는 그걸지도 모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내가 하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누구한테 빌고 구하고 하는 거 폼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린 기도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 그게 정말 옳은 생각이겠느냐는 거죠. 이 세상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잔뜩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나요? 여러분이 열심히 해야, 여러분이 잘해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 결과를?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우리의 뜻대로, 우리가 노력한 대로 얻을 수 있을까요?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여러분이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건 그냥 내가 열심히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거야. 이건 내가 부지런히 해야지. 이거 내가 한 대로 얻는 거지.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읽는 책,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학교 또는 방송에서 나오는 연예인들, 뭔가 가르쳐 주겠다고 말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해야 된다고. 여러분이 계획을 잘 세워야 되고, 여러분이 준비를 잘 해야 되고, 여러분이 미리미리 그것들을 다 만지고 해야지 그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여러분을 가르친다는 거죠.
오늘날 세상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하나님 같은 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영향이 여러분에게까지 이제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쩜 여러분 중에도 하나님은 교회 갈 때나 필요하고 그 교회 갈 때만 떠올리는 거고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하나님을 떠올리지 않아도 잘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주일에 한 번만 떠오르는 거지, 하나님을. 평소에는 뭐 하나님은 전혀 기억도 안 나는데 일주일에 한 번 그냥 교회 가면은 자꾸 선생님 얘기하고 목사님 얘기하니까 뭐 예, 그래요. 네. 이런 정도. 하나님이 없어도 여러분 삶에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여러분 가운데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방송으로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고 그냥 앉아있는 여러분 중에도 혹시 그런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잠언을 쓴 지혜자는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죠. 정확히 말하면 아예 반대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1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음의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이시다. 아멘. 마음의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이시다. 잠언을 쓴 지혜자, 이 지혜로운 사람은 아마도 오랫동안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지혜자가 자기가 경험을 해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계획을 세우더라도 하나님이 그 계획을 이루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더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온갖 계획을 세우고 시간표를 세우고 철저하게 해봤는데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시면 그거 다 꽝이더라, 엉망진창되더라, 헛것이더라. 이 지혜자가 자신의 그 깨달음을 이 글로 써서 여러분에게 오늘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있을 겁니다. 이제 뭐 중학교 몇 학년인데 고등학교는 어디를 지원을 하고 무슨 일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그 애랑 어떻게 연락을 해보고 뭐 이런저런 계획을 머릿속에 막 세우지 않겠습니까? 세우고 있죠. 모두가 우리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당장 오늘 예배 후 예배 끝나면 어디 어디를 가고 뭘 하고 뭐 학원을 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계획들을 세워놨을 겁니다. 아니면 오늘은 좀 주일이니까 오늘은 예배 끝나면 집에 가서 푹 쉬어야겠다. 엄마가 오늘은 휴대폰 3시간 게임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게임해야겠다. 뭐 이런 계획이라도 세웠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이 그렇게 계획을 세웠다고 하더라도 일이란 게 여러분이 계획을 세운 대로만 진행되지가 않아요. 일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기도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됩니다. 갑자기 여러분 휴대폰이 먹통이 돼서 게임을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당장 오늘 집에 가서 편하게 쉬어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집에 가자마자 딱 보니까 집 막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집이 너무 어질러져가지고 2시간 청소해야 되는데 너 왜 가만히 있어, 빨리 와서 이것 좀 해가지고 갑자기 엄마 아빠가 막 뭘 시켜가지고 나 오늘 지금 게임하면서 지금 쉬어야 되는데 못 쉴 수도 있어요. 내가 계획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라고 막 일주일 전부터 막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 오늘 배가 아파가지고 배탈이 나가지고 나만 못 먹고 나머지 식구들만 맛있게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 목사님이 우리 주일학교 유튜브 채널에 올렸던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목사님이 이런 일도 있었다는 거죠. 수능 시험 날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영상 봤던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수학능력 시험 날, 요새 수능이 몇 시에 시작하나 봤더니 8시 40분에 시작한대요. 여러분 8시 40분에 일어는 나니? 네. 8시 40분 일어나니? 그래. 8시 40분에 수능 시험이 시작을 해요. 그래서 30분 전까지는 그 시험장에 들어가야 돼요. 8시 10분까지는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그 시험을 보려고 집에서 일찌감치 나왔죠. 1시간 뭐 한참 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집도 가까웠어요. 그때 목사님 시험을 어디서 봤냐면 우리 교회 옆으로 나가서 이 언덕으로 쭉 올라가면 성남고등학교로 갔어요. 옛날에 성남서고등학교였는데 학교 이름이 요새는 성남고등학교로 바뀌었더라고요. 거기서 수능 시험을 보기로 했어요. 우리 집은 태평동이었으니까 차로 오면 10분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수능 시험 날에는 아침에 그 수험생들 학교 잘 갈 수 있도록 많은 직장들이 1시간씩 출근 시간을 늦추기도 해줍니다. 그 시험 아침에는. 그러니까 출근 충분히 가올 수 있는 길이었죠. 그래서 목사님이 1시간도 한참 전에 이제 집에서 나왔어요. 시험 보러 가려고 도시락을 들고 가방을 메고 딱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택시를 타고 가려고, 택시는 충분하겠지 하고 택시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집 앞에 나오니까 차가 한 대도 없는 거야. 정말 거리에 정말 거리가 깔끔해. 전쟁 난 줄 알았어. 아무것도 없어. 차가 한 대도 지나다니지 않아요. 그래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택시도 한 대도 안 와. 그냥 도로가 쫙 비어 있어요. 차가 정말 한 대도 안 오는 거예요. 이상한데 하면서 슬슬 슬금슬금 이제 걸어서 내려왔습니다. 태평동에서 슬금슬금 큰 길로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학교 성남 서고등학교 쪽으로 조금 조금 걸어 내려오고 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걸어가도 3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laughs> 저희 집에서. 근데 1시간도 더 전에 나와가지고 슬금슬금 이렇게 나왔는데 택시가 한 대도 안 잡히는 거죠. 계속 나오다가 큰 길까지 나와서 왕복 막 몇 차로 되는 큰 길까지 나왔어. 여러분 그 큰 길이 비어 있더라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 큰 길에 정말 택시가 한 대도 없어. 승용차도 없어. 큰 길이 그냥 다 비어 있어요. 늘 그 신호대기하고 차들이 이렇게 막 길게 서는 그런 길인데도 그날 따라서 시험 보러 나왔는데 차가 한 대도 없어요. 마음이 조금씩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날 시험 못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재수해야지. 1년 동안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그날 시험 못 보면. 택시가 안 와가지고 시험을 못 보면. 이제 점점 막 초조해진 마음을 갖고서 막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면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막 그때는 스마트폰이 없었어요. 아, 진짜 옛날이다. 나 완전 조선시대 사람 같다. 스마트폰도 없어가지고 카카오 택시도 못 불러. 그때는 뭐 없어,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나는 아무것도 없어. 집에 연락할 수도 없어. 집에 연락해서 빨리 날 데려다 달라고 할 수도 없어. 이미 난 나왔는데. 막 큰일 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그 영상 본 친구들 알죠? 저쪽 길가에 보니까 세콤차가 한 대 서 있었어요. 그래서 재빨리 세콤차에 가가지고 문을 두드리면서 내가 지금 시험을 보러 가야 되는데 택시가 안 잡힌다. 나 좀 데려다 달라 그랬더니 학생 얼른 타! 하고서 탁 타고서 이 아저씨가 엑셀레이터 그냥 확 밟아서 그냥 왕 달립니다. 왕복 2차로에서 차가 유턴을 할 수가 있어. 여러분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죠? <laughs> 길이 그냥 이쪽으로 한 대 가는 길, 이쪽으로 한 대 오는 길이야. 좁은 길이야. <laughs> 근데 막 가더니 딱 가더니 여기가 아니네 하면서 팍 해가지고 그냥 이 차가 그 아저씨가 엄청나게 밟아서 거의 뭐 한 10분 남겨놓고 딱 도착한 것 같아요. 8시쯤 도착한 거야. 8시 10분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10분 남겨놓고 딱 도착을 했어요. 차 문을 탁 열고 학교로 내 뛰어가려고 탁 나오니까 거기에 수능 시험 날엔 응원하는 사람들이 잔뜩 있습니다. 후배들, 선생님들 잔뜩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와! 막 박수 쳐줘. 막 박수 쳐줘. 세콤 타고 왔다고 저 사람. 예. 저 사람 이제 큰일 났다고 아마 그러고 있었겠죠. 예. 그래서 막 박수 환호를 받으면서 시험을 보러 갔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12년을 공부를 했어요. 12년을 공부를 해서 드디어 내가 이날 시험을 딱 보려고 했어. 내가 그동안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 근데 이날 아침에 수능 시험장에 못 도착해서 시험을 못 보면 12년 공부 어쩔 겁니까? 덜컥 하겠죠. 물론 재수한다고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되진 않습니다. 1년이 그냥 힘든 거지. 하지만 내가 그렇게 준비했다고 해서 항상 내가 준비한 만큼의 결과가 앞에 쫙 펼쳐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계획한 대로 그대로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몇 달 후면 이제 올림픽이 열린다고 하는데 뭐 진짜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겠지만 이 올림픽이 열린대요. 그래서 이 올림픽을 위해서 지난 5년 동안 준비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난 올림픽 끝난 다음에 이 대표 선수가 되고 드디어 이제 나오고 이제 준비하는 그 모든 과정을 열심히 준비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열심히 준비한 5년을 준비를 했는데 올림픽 경기 날 갑자기 배탈이 나면 이건 말짱 꽝이죠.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를 했는데. 이 사람이 준비를 안 해서 떨어진 게 아니죠. 내가 전혀 예상하지도 못하고 계획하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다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아까 시험 얘기도 했었죠. 여러분이 무슨 아주 중요한 시험을 보려고 해. 내지는 수행평가, 요새 수행평가 많이 한다는데 수행평가를 내가 정말 2주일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완벽한 수행평가 결과물을 만들었어. 이제 그거를 시간에 맞춰서 마감에 맞춰서 제출하기만 하면 돼. 선생님 이메일로 보내면 돼. 근데 우리 집 인터넷이 갑자기 안 돼. 3분 남았는데. 나 이거 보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감점 되는 거죠. 내가 그렇게 2주일 동안 열심히 준비한 그 점수를 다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하고 계획하고 연습하고 훈련한 것들이 항상 그대로 결과가 따라오지 않아요. 여러분이 정말로 열심히 했는데도 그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준비한 만큼의 성적, 내가 계획한 만큼의 결과가 늘 우리에게 따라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잠언의 지혜자가 말하는 게 그거예요. 사람이 계획하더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건 하나님이다. 내가 계획을 아무리 하고 준비를 한다고 해도 그것이 내가 계획한 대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더라. 하나님의 손이 더해지지 않으면 우리의 계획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오늘 잠언의 지혜자가 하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에겐 좀 이상한 확신 같은 게 있어요. 이상한 확신이 있어요, 우리에겐. 그게 뭐냐, 정확히 말하면 이게 약간 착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나는 썩 괜찮은 사람이라는 착각들이 있어요, 다들. 여러분, 거울 보면서 그런 생각들 하잖아요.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어머, 나 정도면 좀, 뭐 이 정도 충분하지 않아? 여러분 다 그런 생각하면서 오늘 아침에 거울 보고 나왔잖아요. 나 정도는 괜찮아라는 생각들이 다들 나 썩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어요. 외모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는 괜찮게 살고 있어. 뭐 이런 생각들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 생각이 조금 더 발전하면 어떻게 변하냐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나한테 잘해 주셔야지 라는 생각으로 바뀌어요. 아, 나 정도면 나 괜찮게 살고 있잖아. 근데 하나님은 나한테 잘해 주셔야지 라는 생각을 한다니까요.
나한테 나쁜 일이 생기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 이거 부당합니다. 뭐 이렇게 하나님께 따지고 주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에도 우리 지혜자는, 이 잠언을 쓴 지혜자는 조금 다르게 말하고 있죠. 우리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 아멘. 사람들이 모두 거울을 보면서 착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자기가 보기엔 스스로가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우리 속 깊은 데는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질투가 많고 다른 사람들 불쌍히 여기지 않을 때도 많고 나만 생각하는 사람들인지 여러분 잘 알잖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얼마나 악한 생각들이 자주 떠오르는지, 우리가 그걸 행동으로 못 옮기는 건 그냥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라는 거 우리는 잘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걸 아시죠. 하나님도 그걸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드러내지 않는 우리의 속마음도 하나님은 아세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내리시는 판결은 늘 공정하죠. 우리가 어떤 일을 준비했다고 해서, 어떤 일을 열심히 했다고 해서 반드시 그게 잘 되어야만 하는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한 대로 얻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상 그렇게 움직이지 않죠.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 반드시 좋은 결과를 나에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장할 근거가 우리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해도 실패할 때가 있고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그렇습니다. 인생이 그래요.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내가 한 만큼 주셔야 돼요라고 하나님한테 우린 요청할 수가 없어요. 우린 그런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민철이한테 동생이 있다고 쳐. 근데 이 동생이 맨날 민철이가 어디 나가면 몰래 민철이 걸 훔쳐가. 민철이가 먹어야 될 치킨도 훔쳐먹고, 민철이가 먹어야 될 도너스도 훔쳐먹고, 민철이가 세뱃돈으로 받은 돈도 훔쳐가고. 근데 민철이가 그걸 알아. 그냥 에이씨 불쌍하니까 내가 봐준다 이러고 있어. 근데 어느 날 한번 맨날 그러다가 어느 날 한번 동생이 형 이거 먹어 하면서 주머니에서 사탕을 하나를 줬어. 그러니까 민철이가 그 동생을 보면서 아, 이 착한 녀석 내가 너에게 다 줄게 하는 마음이 들까요?
안 들겠죠. 그동안에 한 게 있는데 제가 어떤 애인지 내가 아는데. 민철이가 동생이 그렇다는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이야기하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어떤 생각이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니까. 근데 여러분이 나 이거 했으니까 이거 내놓으세요 라고 하나님한테 할 수 있겠어요? 없죠. 우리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조금 다른 식으로 성공을 하려고 합니다. 요새 노력이나 연습이나 훈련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하는 게 아니야. 열심히 노력했는데 실패한 사람들도 있더라. 이게 사람들이 본 거죠. 그랬더니 자신이 가진 다른 힘으로 성공을 하려고 합니다. 뇌물을 주고 부정한 거래를 하고 때론 해서 안 될 일들까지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성공하고 싶은, 그렇게 해서 돈 벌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돈 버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 내가 애쓴다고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아니까 이제 다른 식으로 성공하려는 사람들이 생겨요. 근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진짜로 성공하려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죠. 우리 마지막으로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의 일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너의 계획이 성공할 것이다. 잠언의 지혜자는 우리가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고, 맡길 줄 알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사실 순수하게 우리의 일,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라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온 세상을 만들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그럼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게 내 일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하느냐에만 달렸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결과를 얻어내야만 한다고 생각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건 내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걸 깨달을 때, 아, 내가 하는 거라고 생각했던 일이 사실은 하나님의 일이구나. 이걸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성공으로 가는 길을 내딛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하나님의 일인데 어떻게든 내가 하려고 그래. 내가 악착같이 해서 내가 얻어내려고 해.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 뺏어내려고, 안 주면 뺏어내려고까지 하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 해주시니까 나는 대충 해도 상관없어. 뭐 하나님이 합격이라고 결정하시면 어떻게든 합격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멍청한 생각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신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신 적이 없습니다. 훈련을 하나도 안 한 선수를 1등으로 만들어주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역사상.
그러니까 그렇게 바라고 있으면 그건 멍청한 생각인 거죠. 우리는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을 미루지 말고 성실하게 해나갑니다. 일은 하나님이 이뤄주시는 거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늘 옳고 정의롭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되는 거예요. 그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라고 인정하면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들을 해 나가는 거죠. 우리의 삶의 성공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는 하나님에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하는 일이 조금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거나 너무 일찌감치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능 못 보면 1년 또 공부하면 되지. 내가 원하는 그 일이 안 되면 다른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당장 무슨 일이 또 잘 됐다고 해서 자만하거나 내가 얻어낸 결과라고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그거 여러분이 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결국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겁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믿을 때에 비로소 여러분들은 진짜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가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 얘기는 여러분에게 오늘 꼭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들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그래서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한 주도 복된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